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의 한국생활 조기 적응을 지원하기 위한 한국생활 안내 영상으로 여러분의 안정적인 한국생활 정착을 돕는 길잡이가 되어줄 거예요. 한국엔 어떤 문화와 생활은 어떠한지 궁금하시죠? 여러분이 한 발짝 더 한국에 가까워질 수 있는 정보들을 소개할게요. 전통적으로 유교 문화의 영향을 받은 한국의 가정은 부모, 조부모, 친척 중 웃어른을 공경할 것을 가르치는데요. 이것은 다른 나라와 구별되는 한국 가족 생활의 고유한 특징이에요. 한국말은 상대방의 연령, 관계의 친밀성, 지위에 따라 표현이 달라지는데요. 상대방을 높이는 존댓말, 높임말과 높이거나 낮추는 말이 아닌 보통말이 있어요. 한국의 전통 의상을 한복이라고 부르는데요. 직선과 곡선의 조화가 아름다운 한복은 예복과 평상복, 남녀별, 나이별, 계절별로 다양하게 나뉘어요. 하지만 평소에는 전통 의상이 아닌 서구화된 의복을 입는답니다. 사계절의 변화에 맞춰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날씨에 맞는 옷을 입는답니다. 공식적인 자리나 중요한 가족 모임 등이 있을 때는 보통 정장을 갖춰 입기도 해요. 한국 사람은 여럿이 모여서 먹기를 좋아하고 나눠 먹기를 즐기는데요. 보통 손님을 초대하면 평소에 먹는 것보다 더 좋은 음식을 차려서 대접하곤 해요. 그 중에서도 반찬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김치. 김치의 재료와 지역 특색에 따라 그 종류도 다양하답니다. 한국은 단독주택, 아파트, 오피스텔, 다세대주택, 다가구주택 등의 주거 형태가 있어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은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 사는 것을 선호하고 1인 가구의 증가로 오피스텔이나 원룸 형태에서 거주하는 경우도 많아요. 한국의 화폐는 금액 단위별로 4가지 동전과 4가지 지폐가 있는데요. 이 외에도 10만 원 이상의 다양한 금액의 수표를 사용할 수 있어요. 현금, 수표, 신용카드, 체크카드, 상품권 등으로 지불할 수 있어요. 각종 증명서 발급 및 신고 등 여러 가지 민원 업무가 필요하다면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주요 지하철역의 무인 민원 발급기나 정부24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민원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
단, 인터넷을 통해 민원 서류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서류를 출력할 수 있는 프린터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 본인 확인을 위해 공인인증서가 필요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중요한 서류를 발급받아야 한다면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범죄 신고나 교통사고와 같은 사고 신고는 112번으로, 화재 발생이나 응급환자 발생 신고는 119번으로 전화하세요. 우체국에서는 국내 우편, 국제 우편 업무와 금융기관과 같은 업무를 제공하고 있어요. 국제 특송 서비스는 우체국의 국제 특급 우편을 이용하면 편리하답니다. 대한민국에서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알아보았는데 궁금한 점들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다누리 포털 홈페이지 내 한국생활 안내를 통해 소개한 내용보다 더 자세한 정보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